와, 여기가 해수욕장이야? 아유, 좋구만. 저기도 보라고. 아우, 체조하고 난리네. 자, 우리도 얼른 빨리 들어가자고. 아우, 더워. 하하하, 여기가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드라틱 낭송 시와 그림 어빛나입니다. 한 주간도 잘 계셨나요? 요즘 장마가 왔습니다. 날씨도 끈끈하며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와 그림 보시면서 행복의 문을 활짝 열어보세요. 제목 뜨거운 태양 아래. 솔잎 그늘 아래 풀꽃도 함께 물방울 맞으며 꽃은 피어납니다. 아, 좋아. 이 파도 물결도 너무 듣기도 좋고 너무 시원해. 친구야, 얼른 들어오렴. 저기 물에 떠있는 튜브도 한번 잡아보자. 하하하하, 그래, 그래, 그래. 물방구 소리에 잠자리는 떠나고 뜨거운 태양 속에 마냥 소리를 지르며 즐겁습니다. 아하하하하. 좋아. 아, 시원해. 친구야, 빨래 다 말랐니? 시와 그림 어빛나였습니다.